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찐할머니예요. 오늘도 우리 친구들, 아가들, 찐할머니와 함께 재미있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야기 읽어보아요. 네, 찐할머니 물 좀 마시고요. 시원하다. 오늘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님. 요한복음 이 장 말씀. 옆에 그림 있죠? 그림도 보시고 글씨를 아는 친구들은 글씨도 찐할머니와 함께 읽어봐요. 네, 재미있는 성경이야기 읽어보겠습니다. 준비하시고, 준비하시고 시작. 예수님과 제자들은 결혼잔치에 초대받았어요. 그런데 잔치 도중에 손님께 드릴 포도주가 다 떨어졌어요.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말했어요. 얘야, 이 일을 어쩌면 좋겠느냐? 항아리마다 물을 가득 채우라고 하세요. 그 집에는 여섯 개의 돌 항아리가 있었어요. 예수님 말씀대로 종들은 여섯 개의 큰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웠어요.
이제 손님들에게 갖다 드려라. 종들이 항아리 안에 있는 것을 들여다보았어요. 그러자 항아리 안에는 물이 모두 맛있는 포도주로 변해 있었어요. 이것은 예수님이 첫 번째로 보여주신 신기한 일이었습니다. 와, 우리 친구들과 아가들 오늘도 정말 재미있게 읽어주었습니다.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님, 첫 번째 기적의 말씀 잘 읽어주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예수님, 다시 한번요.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예수님. 맞았습니다. 우리 친구들과 아가들 최고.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예수님. 요한복음 사 장의 말씀. 다음 시간에도 이 찐 할머니와 함께 재미있는 하나님의 말씀 또 읽어보아요. 다음 시간까지 우리 친구들 안녕!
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.